도로에서 목숨을 잃는 야생동물 3만 7천 마리나 됩니다. 소셜미디어에선 한 오리 가족의 횡단을 지켜본 영상이 화제를 불렀는데요. 지난 30일 강원도 원주시의 자동차 전용 도로를 달리던 차 앞에 검은 물체가 나타납니다.
아니, 얘들아. 어떡하지? 어떡하지, 얘네?
비닐봉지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10마리가 넘는 엄마 오리와 아기 오리떼입니다. 운전자는 이렇게 다행히 뒤에 따라오는 차가 없는 상황에서 비상등을 켠 채 잠시 차를 멈춰 세웠는데요. 오리들이 로드킬을 당하면 지자체에 신고할 생각으로 위치와 함께 기록했다고 합니다.
차를 이제 더 보내고 선으로 끼어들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오리가 건너기 시작한 거죠.
오리들이 건너는 동안 뒤에서는 차량들도 함께 기다려준 덕분에 오리 가족 무사히 도로를 건널 수 있었습니다. 도로 상황이 조금만 복잡했더라면 동물들이 한꺼번에 로드킬을 당하고 후속 피해가 생겼을지도 모릅니다. 모두의 안전한 운전 덕에 오리 가족 목숨을 구했습니다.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.